기후위기 비상행동 온실가스 배출 제로 추진하라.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이일 자전거 시위 이 부 영상이다. 금년도 오십여일간의 긴 장마는 과연 자연재해였는가가 농업인인 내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다. 기후위기를 넘는 행진에 참여하기 위해 오후 두 시에 집을 나섰다. 일 차 목적지는 청주시청이었다. 오후 세 시에 도착을 했다. 한 시간 정도 빨리 온 것 같다. 기후위기 비상행동 회원들이 자전거 대행진을 하기 위해 도내 여러 곳에서 이곳에 모이기로 한 곳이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회원들이 모여들기 시작한다. 낯익은 절친들도 몇 명이 섞여 있었다. 온실가스 이천오십 년 제로, 이천삼십 년 절반이 캐치프레이즈다. 여기는 시청 앞 광장 주차장이다. 속속 모여들기 시작했다. 차에 싣고 오는 것이 아니고 본인의 것과 일부는 대여해 가지고 오기 때문에 타고 오는 시간이 다 각 다르기 때문에 각자 도착 시간이 달랐던 것이다. 드디어 출발 준비. 식별인식용 단체 조끼와 그리고 안전장구 착용 그리고 확인이다.
이 개조로 나누어서 하기로 약속이 돼 있었다. A조와 B조로 사전에 구역까지 나누어 놨었다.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두 대의 경찰 차량이 지원을 해주러 나왔다.
자, 그러면은
드디어 출발 준비 완료. A조 출발이다. 행선지는 사창사거리까지, 그리고 유턴해서 청주대교까지가 목적지다. 뒤이어 B조 출발이다. 목적지는 청주대학교 정문까지 유턴, 그리고 청남교 사거리까지가 목적지다. 오늘의 행사 팀 구성 및 전개표다. 사전 계획표였기 때문에 참고자료로 남겨둔다.
A조의 유일한 도착 동영상. 촬영팀이 모자라 출발 이후 체육관, 시계탑, 사창사거리의 왕복 구간이 빠진 도착 영상만 있는 아주 귀한 영상이다. A조의 종착지는 청주대교 인도다. 여기서 각자 맡은 퍼포먼스를 하기로 했다. 그리고 전국에 동시다발로 하는 오늘의 행사. 이것은 외부 소식, 대구에서도 역시 하고 있다는 소식을 접해서 한 커트를 올려드린다. 각자 준비해온 피켓을 들고 퍼포먼스를 하고 외부인들의 반응들도 점점 높아진다. 그리고 현수막도 걸어놓고 함성도 질러본다. 비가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진행했다. 십칠 시 이십 분 모든 행사는 마쳤다. 대여해온 자전거는 반납하고 각자 해산했다. 그리고 오늘 행사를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도와준 경찰에게 감사드린다. 오늘 여기에 참석하지 못한 충북 기후환경 위기 비상행동의 모든 회원 여러분께도 감사드린다.
충북 기후환경 위기 모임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뜻있는 분들이 여러 차례 소모임과 신문기고문들이 있었다. 실제 채식 모임까지 이미 실행에 옮기고 있으며 현재 많은 반응을 얻고 있는 중이다. 기후위기 비상행동은 너와 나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돼야 한다. 우리는 지금 후손에게 물려줘야 할 지구를 잠시 먼저 빌려 쓰고 있을 뿐이다. 전 세계 곳곳에 극심한 가뭄과 폭염, 끊이지 않는 대홍수는 농업인인 나 역시도 직접적인 피해로 맞닥뜨리고 있다. 생명체들은 전 세계에서 일 년에도 수십 종씩 멸종돼가고 있다 한다.
나는 중장비 삼십 년의 경력을 접고 귀농 십 년 차를 맞이한 친환경 농업인이다. 처음에는 손가락질도 많이 받았었다. 그렇지만 말없이 황소처럼 꾸준히 했다. 나는 누가 뭐래도 나의 길을 간다. 사람과 자연이 함께 공존 공생하는 생명농업을 지향한다. 내 마음속에 샹그릴라를 그리면서 오늘을 산다.